2022년 6월 10일 현재 서울 지역에서 가장 저렴한 휘발유 주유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 지역 휘발유 평균 가격은 2,128원입니다. 먼저 강남구입니다. 강남구 휘발유 평균 가격은 2,245원입니다. 셀프 SK 보성 세곡주유소가 2,035원으로 가장 저렴합니다. 다음으로는 셀프 현대오일뱅크 직영 산성 셀프 주유소가 2,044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셀프 현대오일뱅크 도곡 셀프 주유소가 2,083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일반 현대오일뱅크 유진 주유소가 2,098원입니다. 강동구로 넘어갑니다. 강동구 휘발유 평균 가격은 2,151원입니다. 셀프 현대오일뱅크 재정제2주유소가 2,065원으로 가장 저렴합니다. 다음으로는 일반 현대오일뱅크 구천면 주유소가 2,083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일반 GS칼텍스 신월 주유소가 2,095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셀프 현대오일뱅크 직영 명일 셀프 주유소가 2,098원입니다. 강북구로 넘어갑니다. 강북구 휘발유 평균 가격은 2,047원입니다. 셀프 GS칼텍스 수유동 주유소가 2,024원으로 가장 저렴합니다. 다음으로는 일반 S-오일 덕능로 주유소가 2,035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일반 현대오일뱅크 서울에너지 시민 주유소가 2,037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셀프 현대오일뱅크 석산에너지가 2,037원입니다. 강서구로 넘어갑니다. 강서구 휘발유 평균 가격은 2,091원입니다. 셀프 알뜰 화곡역 주유소가 2,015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일반 알뜰 뉴신정 주유소가 2,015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셀프 알뜰 유턴 주유소가 2,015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셀프 알뜰 목화 주유소가 2,017원입니다. 관악구로 넘어갑니다. 관악구 휘발유 평균 가격은 2,093원입니다. 셀프 GS칼텍스 서일석유 락성 주유소가 2,048원으로 가장 저렴합니다. 다음으로는 셀프 현대오일뱅크 직영 관악셀프 주유소가 2,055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셀프 알뜰 주유소 신관 주유소가 2,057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일반 SK 직영 대공원 주유소가 2,059원입니다. 광진구로 넘어갑니다. 광진구 휘발유 평균 가격은 2,078원입니다. 셀프 S-오일 3호 주유소가 2,037원으로 가장 저렴합니다. 다음으로는 셀프 현대오일뱅크 창원 CW 주유소가 2,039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셀프 현대오일뱅크 직영 능동 주유소가 2,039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일반 SK 장수 주유소가 2,045원입니다. 구로구로 넘어갑니다. 구로구 휘발유 평균 가격은 2,116원입니다. 일반 현대오일뱅크 직영 신호류 주유소가 2,037원으로 가장 저렴합니다. 다음으로는 일반 S-오일 처음처럼 주유소가 2,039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셀프 현대오일뱅크 대원 셀프 주유소가 2,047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셀프 현대오일뱅크 직영 구로 셀프 주유소가 2,048원입니다.
금천구로 넘어갑니다. 금천구 휘발유 평균 가격은 2,073원입니다. 일반 S-오일 구광주유소가 2,035원으로 가장 저렴합니다. 다음으로는 셀프 현대오일뱅크 직영 금천현대셀프 주유소가 2,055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일반 현대오일뱅크 직영 금천제일주유소가 2,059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셀프 알뜰 주유소 백운 주유소가 2,075원입니다.